사람들이 막 매달려 탈 정도로 빠글빠글 타니까 전쟁을 매일 치르는 거 아니야. 이거 매달려 가는 거. 기차야, 기차 이거. 뭄바이 너무 길이 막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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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구글에서 검색해보니까 아니나 다를까 전세계 랭킹 1위, 길막힘 랭킹 1위, 자카르타는 6위, 방콕은 8위밖에 안 되네. 차가 얼마나 안 움직이는지 보여주겠네. 그리고 버스가 이렇게 사람들이 막 매달려 탈 정도로 빠글빠글 타니까 무한 경적 소리 때문에 이게 더 최악이야. 최악. 최악의 최악을 더하다. 사람들 다 탔으면 출발을 해야 되는데, 아니 버스가 출발 안 하는 게 아니고 길이 막혀서 안 움직이는 거. 지금 버스를 1시간 15분? 1시간 20분 탔는데 정확히 4km 이동. 걸어가는 게 더 빠른데 문제는 인도는 인도가 없다는 거. 도로가 지금 신호가 빨간불이 아니고 파란불이라는 거. 이게 길이 막힐 수밖에 없는 게 이게 3차선인데, 아니 이렇게 차들이 길막하니까 못 나가니까 애꿎은 경적만 누르고 있으면 뭐하나. 도로가 이렇게 막혀 있는데. 세계 1위 교통체증의 도시, 보행자 신호 빨간불일 때 무단횡단하는 수많은 사람들. 사람도 없고 차도 별로 없고 마의 구간은 지나면 속력을 전속력으로 밟아주면 이 정도 속도. 최악의 교통체증 구간은 지났는데, 자, 이게 지금 약간 이게 뭄바이의 평균적인 차량의 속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 느낌. 이거보다 빠를 때도 있고 이거보다 아예 안 움직일 때도 있지만 한 요 정도의 느낌으로 자동차가 달릴 수 있다고 보면. 2시간 동안 타고 왔는데 이제 걸어가야지. 야, 진짜 여기는 걸어가는 게 훨씬 빠르다. 훨씬 빨라. 그래도 여기 오니까 온 보람이 있네. 그리고 우린 여행자니까 여기 안 사니까 한 번쯤 와보면은 이런 말 할 수 있잖아. 이런 말. 너 뭄바이 가봤어? 뭐 방콕을 친구랑 놀러 갔어. 뭐 서울에서 길이 막혀. 뭄바이 와본 사람은 이런 말 할 수 있잖아. 너 야, 뭄바이 가봤냐? 뭄바이 비하면 이거 진짜 천국이야, 천국. 그 말 할 수 있으니까 한 번쯤 와봤다는 게 굉장히 의미가 있는, 우리는 살지 않으니까 정말 다행인 걸로.
Thank you.
Welcome. 야, 차가 너무 막혀가지고 갈 때는 기차 타고 가는데 이 로컬 기차는 또 처음 타보는데 이거 너무 위험한 거 아니야? 여기도 그렇고 저기도 그렇고 너무 위험해 보이는데. 진짜 인도 여행을 하면서 느낀 거는 헬조선 헬조선 해도 조선만한 곳은 없다. 정말 이거 살짝 밀면 안녕하시는 거 아니야 저거 저 세상으로. 역대급이다, 역대급.
장난 아니야. 와, 이거 밀면 죽는 거야, 사람. 아, 이거 진짜로 내리는 것도 전쟁이고 타는 것도 전쟁이야. 타는 것도. 야, 뭄바이 이거 쉽지 않다. 여기 살고 싶지 않다. 여기 사는 사람들은 이런 전쟁을 매일 치르는 거 아니야. 이거 매달려가는 거 봐. 기차야, 기차. 이거 레알이야, 레알. 와, 진짜 대박이다. 오, 씨, 어떻게 이러고 살지? 그래, 타는 김에 한번 다 타보자. 메트로 저기 있네. 메트로 한번 타보자. 티켓을 single journey니까 single journey 왜 안 되냐? Single journey 왜 안 돼? 영수증 필요 없으니까 버리고. 필요 없다고, 필요 없다고, 필요 없다고, 필요 없다고. 토큰이 나오면 이걸로 한번 지하철, 메트로, 지하철은 아니고 메트로 타보겠음. 아우, 철통보안, 철통보안. 160원 내고 산 토큰 10루피. 올라가는데 기대가 된다. 기대가 돼. 어느 정도일까? 메트로에 사람은 그렇게 많진 않은데. 아, 아니구나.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은 게 아니고 이게 지금 줄이 하나구나. 다 내리고 다 타고. 메트로는 괜찮네. 메트로는. 메트로 이용을 생활하고 싶은데 메트로 가는 구역이 장소가 제한돼 있기 때문에. 평일 오후 1시에는 너무나 쾌적한 로컬 기차. 평온하다 싶었는데 역시나 이게 현실. 대낮 1시 반. 이제 오후 1시, 1시 반. 달리는 말에 올라타라 이거 아니고 달리는 열차에 올라타야 돼. 안 그러면 못합니다. 와, 대박이다. 인도 기차 진짜 많이 타봤는데, 와. This is India, Mumbai. 왜 이렇게 더운 거야 또? 9호선 열차는 출퇴근 시간에 굉장히 평화롭고 천국 같은 곳이기 때문에 영상 보시면서 지하철 9호선 여의도 가는 거는 즐기면서 콧노래 부르면서 타시면 됩니다. 아, 진짜 말도 안 된다. 웃음밖에 안 나와 지금. 헛웃음밖에 안 나오네요. 뭄바이는 도로의 교통체증도 만만치 않지만 기차의 사람들의 인구 밀도도 장난 아니니까 오시는 분들은 그냥 돈을 많이 쓰셔가지고 택시를 많이 타세요. 릭샤를 많이 타시고 몇 번 타시면 그래도 좀 적응되거든요. 저 지금 세 번째? 세 번째인데 조금 적응돼요.